인간의 속사람, 상태의 변화와 그 경계. 나라는 한 인간의 상태가 변할 때 그 변화의 경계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그 상태의 변화 과정, 그 에너지들의 변화 과정을 잘 관찰해 보십시오. 이브의 선택. 그 뱀이 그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기에도 좋고 두 눈에도 즐겁고 무언가를 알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인지라. 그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따서 먹고 그녀와 함께한 그녀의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먹은지라. 옛뱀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천하를 속이는 자의 말을 듣고 그 나무를 본 것이 원인이 되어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처음 그녀의 생각과 믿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먹겠다라는 정반대의 상태로 그 중심에너지의 상태의 변화가 일어나 결국 먹는 행위로 이어집니다. 그 결과 땅은 저주를 받고 인간은 나쁜 것을 알게 되며 필사의 길을 가게 됩니다. 카인의 분노. 야훼께서 아벨과 그의 헌물은 보셨으나 카인과 그의 헌물은 보시지 아니하였다. 카인이 몹시 분노하였고 그의 얼굴도 변하였다. 야훼께서 카인에게 이르시되 너가 좋은 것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도사리느니라. 그 후 그들이 들에 있었을 때 카인이 아벨을 살해하였더라. 카인은 올바르게 행치 않은 것으로 인해 하느님 야훼로부터 무시를 당하였고 결국 그의 내면의 분노는 살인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다윗의 욕망. 저녁에 다윗 왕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 위를 거닐다가 목욕하는 한 여자를 보았는데 그 여자는 매우 아름다운 모습이었다. 전쟁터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다. 다윗 왕이 그녀를 데려오게 하고 그녀와 동침하였다. 그 후 다윗이 장수 요압에게 전가를 보내기를 우리아를 최전선에 배치한 후 너희는 퇴각하고 그를 죽게 하라. 한 여자를 본 후 다윗의 내면에 일어난 그 욕망이 동침과 살인까지 이어졌습니다. 시편을 보십시오. 다윗은 눈물로 침상을 적실 만큼 하느님 앞에 진실하고자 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생존 확률 제로의 결투에 스스로 나가 골리앗의 목을 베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진실하고 용감한 남자도 그 상태가 변하게 되면 한순간에 멍청한 바보나 부끄러운 죄인이 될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두려움. 한 소녀가 베드로에게 당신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모든 사람들 앞에서 부인하되 나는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무엇이 베드로로 하여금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공개적으로 부인하게 하였습니까? 두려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모든 사람이 당신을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당신과 함께 죽을지언정 당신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였고, 실제로 겟세마네에서 칼을 빼들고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 앞에서 목숨 걸고 예수님을 보호하려 했었습니다. 이런 베드로의 마음과 혼의 상태가 한 소녀의 말 앞에서 무너집니다. 우리도 우리의 속사람이 두려움에 사로잡힌 상태가 되면 그 두려움의 지배를 받고 그 두려움의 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유다의 생각. 마귀가 유다의 마음 한가운데로 예수를 배반할 생각을 보내었더라. 생각이 원인이 되어 그 생각의 지배를 받는 상태가 되고 그 생각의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유다 자신은 자기가 스스로 생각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유다 자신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유다 안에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유다 자신 즉 그 속사람은 사탄이 준 그 생각, 예수를 팔려는 그 생각의 지배하에서 그 생각이 끄는 대로 끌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생각은 내가 그 생각을 생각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과 그 영들이 내 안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그 생각에 지배를 받는 것이고 내가 생각하고 있다는 착각과 무지 속에서 그 생각을 따라 끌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감정은 내가 그 감정을 느낀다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내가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서 땅에 가증한 것들의 어미인 큰 음녀가 느끼는 것입니다. 나는 그 감정의 지배를 받는 것이고 그 감정의 지배하에서 그 감정이 끄는 대로 끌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러운 영. 예수께서 거라사 지방에 이르렀을 때 더러운 영을 지닌 어떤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났다. 이 사람은 여러 번 족쇄와 쇠사슬로 묶였지만 쇠사슬을 끊고 족쇄를 부수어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었다. 예수께서 그 인간의 속사람이 아닌 그 속에 들어있는 존재에게 말하기를 더러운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예수께서 즉시 그 인간의 몸속에 있는 그 더러운 영들에게 허락하니 그 더러운 영들이 나와서 근처 돼지들에게 들어가고 그 돼지떼가 비탈을 급히 내리달려 바닷속으로 들어가 숨이 막혀 죽으니라. 더러운 영의 유입이 원인이 되어 그 영이 그 사람의 몸과 신경계통을 지배하는 상태가 되고 그 결과 여러 가지 발작 증세가 나타납니다. 그 영들이 떠났을 때 그 사람은 정상 상태가 되었고 그 영들이 들어갔을 때, 즉 그 영들의 작용성이 활성화되었을 때 그 돼지들은 비정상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과 그 돼지들의 상태를 변하게 한 원인은 그 영들입니다. 자신의 상태가 외부의 영에 의해 강하게 지배받는 경우입니다. 거룩한 영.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날이 찼을 때에 그들 모두가 함께 그곳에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거칠고 강력한 바람 같은 소리가 일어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불처럼 갈라진 혀들이 그들에게 나타나 보였고 그곳에 있는 각각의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하나의 혀가 임해 있었다. 그리고 그들 모두는 거룩한 영으로 충만한 상태가 되었고 그 영이 그들에게 발설할 것을 주심에 따라 서로 다른 설어를 말하기 시작하였다. 거룩한 영의 임재가 원인이 되어 거룩한 영의 충만한 상태가 되었고 그 충만함이 원인이 되어 서로 영의어, 성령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에 있는 인간의 혀를 움직이는 주체는 그 인간의 속사람이 아니라 그 거룩한 영입니다. 이들은 지금 믿음의 선물인 그 거룩한 영의 충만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물로 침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거룩한 영으로 침례를 받게 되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임하는 상태입니다. 내가 생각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생각하는 것이다. 내가 느낀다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내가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음녀가 느끼는 것이다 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하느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통해 그 실제적인 현상들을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